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조건에서 정상 상태에서의 오염물질 농도를 구해라. 뭐 이렇게 스펙이 이렇게 있죠. 용량 있고 유입량, 요거 단위가 잘못됐죠. 저런 단어는 없죠. 네, <laughs> 세제곱미터 per day죠. 네, 유출량 여기 있고 깊이 있고 수심이죠. 분해계수 있고 뭐 오염 공장 쪽 있고 유입수 있고 뭐 이렇게 있대요. 그럼 자, 한번 풀어볼게요. 자, 오염 유입량은 오염 유출량과 이제 반응 총량이죠. 네. 그러면 이제 오염 유입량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공장에서 나오는 거랑 대기 그리고 유입수 이겁니다. 자, 공장은 여기 있죠. 40kg per day. 이거를 그램으로 하면은 4만 g per day죠. 자, 대기는 이제 공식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염 부하량 대기 여기 있죠. 0.2g per 제곱미터 곱하기 day. 그리고 용량 5만이죠. 5만 세제곱미터. 그리고 깊이 5m죠. 그럼 이거 없어지고 없어지고 이거 없어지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대기는 2000g per day입니다. 그리고 유입수는 이제 오염물 농도 여기 있죠. 5mg per 리터 곱하기 유입량 6000 세제곱미터 per day죠. 1000 세제곱미터 per day. 그리고 이제 환산을 해주죠. 자, 1000mg은 그램이죠. 그리고 1000리터는 세제곱미터죠. 그럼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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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램 per day 됐죠. 그래서 이거는 3만 그램 per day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오염 유입량을 이거 다 더하면은 4만 여기 있죠. 4만 더하기 2000 더하기 3만 하면은 72,000 그램 per day가 돼요. 네, 일단 여기 한번 써볼게요. 72,000 그램 per day는, 자, 이제 오염 유출량을 구해야죠. 공식은 요겁니다. 대신에 이제 오염물질 농도 요거죠. 요거를 이제 X를 한번 더 보자고요. 그러면은 유량은 몇이죠? 6000이었죠. 유입량, 유출량 이렇게. 그러니까 유출량이죠. 그래서 6000 하고 X 세제곱미터 per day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반응 총량은 공식이 이렇게 돼요. 분해계수 곱하기 용량 곱하기 오염물질 농도. 분해계수는 0.3 per day죠. 그리고 용량 5만이죠. 저수지 용량은 이렇게. 그리고 오염물질 X 하면은 15,000 X 세제곱미터 per day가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여기로 오면은 72,000은 6,000 X 세제곱미터 per day 더하기 15,000 X 세제곱미터 per day입니다. 즉 요거는 21,000 X 세제곱미터 per day죠. 자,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를 보면은 이제 X를 기준으로 할 겁니다. 그러면 요거랑 요것들 다 여기 밑으로 가죠. 그래서 X는 72,000 g per day 그리고 21,000 세제곱미터 per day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단위 환산 해줘야죠. 왜냐? 밀리그램 per 리터로 나타내렸으니까. 1g은 1000 밀리그램이죠. 1세제곱미터는 1000 리터죠. 그럼 없어지고 없어지고 아, 요건 없어지면 안 되죠. 이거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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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고, 그럼 밀리그램 per 리터 되죠. 이것도 없어지겠네요. 결국에는 이제 3.43 밀리그램 per 리터가 된다. 그래서 정답은 3.43이죠. 아, 그리고 이제 얘기를 많이 안 했는데, 자, 문제의 단위가 이렇게 있으면은 단위 없이 써도 됩니다. 이것도 정답돼요. 그렇다고 이렇게 쓰면은 정답이 안 되냐? 아니죠. 이건 더 정확한 거니까 더 정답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오염물질 농도를 써라. 여기 단위가 없고. 그러면 그냥 아무거나 써도 돼요. 밀리그램 per 리터를 쓰든 뭐 킬로그램 per 리터, 뭐 물론 환산해야죠. 쓰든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단위는 쓰셔야 되는 거죠. 그냥 3.43 하시면 안 되고. 무튼 정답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것들 외우시고 항상 말하듯이 이제 문제 푸는 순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